안녕하세요. 제철한잔입니다. 오늘은 스태미너 보양 음식의 대명사 여름이 제철인 장어를 준비했습니다. 손쉽게 구해 편리하게 조리할 수 있는 손질 장어를 준비했습니다. 손질이 잘 된 장어는 비린내가 적고 은은한 바다 냄새가 나야 하고 살은 투명하거나 밝은 크림 베이지 색이어야 합니다. 또한 살에 핏기가 없어야 하고 껍질과 살에 탄력이 있어야 합니다. 장어의 진액을 제거하기 위해 장어 껍질이 위로 가게 도마에 올린 후 뜨거운 물을 붓고 바로 얼음물에 담궈줍니다. 뜨거운 물로 인해 점액질이 응고되고 얼음물에 담그면 껍질에서 쉽게 분리되고 비린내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하얗게 변한 점액질은 칼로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뒷지느러미가 붙어있는 경우가 많아서 가위로 제거해주면 좋습니다. 꼬리에서 시작해서 항문까지 자르면 됩니다. 양쪽을 다 제거해주세요. 다음으로 접어서 꼬리와 등지느러미도 가위로 잘라주시고 세척 후 물기를 잘 닦아주세요. 장어를 바로 드시지 않아도 간장에 졸여서 보관하시면 냉동에도 비린내가 나지 않고 해동 후 토치질하셔서 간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간이 속까지 싹 빼고 부들부들한 장어가 완성됩니다. 졸인 장어는 냄비에서 그대로 식힌 후 진공팩에 넣어 진공하시거나 비닐에 넣고 지퍼백에 한 번 더 감싸 냉동 보관하시면 됩니다. 장어의 제철은 지방이 가장 많이 쌓이는 산란기인 6월에서 8월까지이지만 양식 장어는 지방 축적이 꾸준히 이루어져 사계절 내내 맛이 좋습니다. 장어는 크게 민물장어와 바다장어로 나눌 수 있습니다. 민물장어는 주로 어린 뱀장어 치어를 자연에서 잡아 양식장에서 키우는 방식으로 인공 생산 기술은 아직 제한적이고 해마다 포획되는 개체수도 적어 양식이어도 비싼 것입니다. 민물장어는 어디에서 잡아서 얼마나 키우냐에 따라 국산, 국내산, 수입산으로 나뉩니다. 국내 장어는 자포니카 뱀장어 80, 무태장어 20% 비율로 양식 판매되고 있고 가격은 무태장어가 15에서 20% 저렴합니다. 붕장어는 가시가 얇고 뼈는 연해서 뼈째로 썰기가 가능하지만 갯장어는 뼈가 억세 포를 떠서 썰어 먹고 샤브샤브로 많이 먹습니다. 갯장어는 붕장어보다 영양소가 다소 높고 가격도 높습니다. 장어 피에는 이크티오헤모톡신이라는 독성물질이 있어 구토, 설사, 눈에 들어가면 결막염, 심하면 사망까지 이를 수 있어 피를 완벽히 제거 후 섭취하거나 60도 이상의 열로 가열해 드셔야 합니다. 민물장어는 비타민 A가 동량 소고기의 30배에서 230배 이상으로 피부 탄력과 눈 건강에 도움이 되고 비타민 E 함량이 높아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바다장어는 오메가3 지방산 특히 DHA가 풍부해 치매 예방, 뇌 건강에 좋고 혈액순환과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장어는 기름기가 많아 장이 예민한 사람은 양을 조절하는 것이 좋고 생강과 궁합이 좋아 함께 섭취하면 소화에 좋습니다. 영양 가득, 감칠맛 가득한 제철 장어로 오늘도 건강하게 한잔하세요.